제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처음 말씀을 드리는데 분양가는요 그때 1,800이었어요.
음. 1,800이요?
네.
<laughs> 1억 8천이 아니고.
<laughs> 네. 또 애들한테 짐도 되기 싫고 공부는 또 돌아서면 잊어버릴 수도 있고 신기하더라고요.
음.
공부가 왜 이렇게 재밌는지.
아,
이런 것까지 알려주시네. 내가 놓치고 있었던 부분인데.
음. 안녕하세요, 베니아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고민 중에 하나가 내가 부동산 공부를 시작한 이 시점이 늦은 시점이 아닐까? 또는 공부를 하기에 나이가 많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는데, 오늘은 그런 부분에 대한 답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 수강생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예, 저는 꿈터라고 합니다. 탱크에는 작년 6월에 했는데 실제적으로 공부하기 시작한 거는 엑시트 2기로 해서 9월에 시작을 했습니다. 구독 스터디는 올 1월 달 들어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저는 지금 신림동에 살고 있고요.
음,
나이는 57년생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67세인데 뭐 <laughs> 월말 되면 이제 나이를 한 살 줄인다 그러더라고요.
네네. <laughs> 네네.
그러니까 이제 <laughs> 66세가 되고요. 하는 일은 없어요.
네.
왜냐하면 이제 제가 지금 직장 어디 갈 데가 마땅치 않고, 근데 작년에 이제 이거 공부를 좀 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강의료나 아니면은 뭐 이제 좀 시드를 좀 모으기 위해서 알바 같은 거 잠깐 작년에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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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올해는 스마트 스토어 해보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음, 음, 네.
<laughs> 근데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네. <laughs> 자녀분들은 어떻게?
애들은 이제 딸 둘인데 다 결혼을 했어요.
음,
26개월 된 이제 아들 있고 올 1월 달에 나가지고 지금 5개월 된 딸이 있어요. 예, 예.
아, 두 따님은 30대.
예, 예, 예.
아, 혹시 남편분은 뭐 어떤 일을 해오셨는지도 여쭤볼 수 있어요?
아, 남편은 원래 공무원이었어요.
아,
애 중학교 2학년 때 그때 이제 퇴직을 했어요.
네네.
자기가 이제 공무원 비전 없다.
아, 네네.
앞으로 뭐 다른 거 해보고 싶다. 그래갖고 일찍 나왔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나와서 해보니까 되는 게 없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고생을 하다가 이제 장사도 해보고 많이 말렸는데 말을 안 듣더라고요.
음, 사업을 하셨군요. 네. 음. 아, 약간 진취적인 성향이군요.
<laughs> 뭐 장사하다가 접고 또 뭐 과일 장사도 해보고 자기 나름대로 뭐 택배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본인은 열심히 하는데 수입이 <laughs> 별로 안 되더라고요.
네. 음, 네.
예, 어떻게 하다가 지금 린나이라고 있잖아요.
아, 네네.
그 가스레인지 나오는데 거기 이제 하청업체를 들어가가지고 한 10년을 다녔어요.
네. 네네. 음, 아,
거기는 이제 비전이 없잖아요. 더 나이 먹으면 할 수도 없고 그래서
네. 혹시 남편분은 연세가 혹시 어느?
70이에요, 올해. 일은 오래 하려고 하더라고요. 일을 하는 게 더 건강하고 하다고.
네.
그래갖고 지금은 회사 건물 그냥 경비로 나가고 있어요.
네.
예, 예.
아, 네네. 아무래도 이제 건강에,
네, 네. 몸 관리도 하느라고 산에도 쉬는 날은 꼭 가고.
아, 아, 그러면은 따님 두 분이셨으니까 이전에는 전업주부의 삶이 더 길으셨겠네요.
네. 예, 저는 애들은 제가 키우는데 또 직장을 가려니까 저기 아가씨 때는 SK, 지금 SK를 다녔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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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성경.
이제 거기는 결혼하면 그때는 다 퇴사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는 이제 어디 전문직이 아니다 보니까 갈 데가 없더라고요.
네네. 음, 음,
그래서 거의 이제 아르바이트식으로 파트타임으로만 했어요.
음.
그 대신 이제 제가 이제 늘 뭐 배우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항상 이제 시간만 나면 가서 옷 배우고.
네네. 아, 아, 배우는 걸 원래,
예. 애들한테 그걸 배움으로써 직업하고 연결될 수 있을까 늘 그러긴 했었어요.
음, 음.
근데 제대로 한 건 없어요.
아,
<laughs>
아, 아닙니다. 뭐, 사실, 저도 이제 자녀 한 명을 키우고 있지만, 한 명 키우는 것도 되게 힘든데, 뭐, 어떻게 보면 두 따님을 지금 이제 결혼까지 시키시고, 손녀, 손자까지 이제 잘 이렇게 이끌어 주신 것만으로도 엄청난 거죠.
네.
예, 거기다가 어떻게 보면은 공부하는 게 참 어렵고 힘든 부분인데, 도전을 하신다는 게 엄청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아, 예.
본격적으로 이따가는 부동산 뭐 어떻게 공부하셨고 어떤 성과 내셨는지도 들어볼 예정이긴 한데, 그 전에 이제 뭐 어떻게 뭐 살아오셨는지 그 이야기도 좀 들어보면 조금 더 많은 분들이 또 공감도 되고, 예, 저도 이제 이해하기에 좀 더 수월할 것 같아서 먼저 여쭤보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어떻게 부동산 공부를 시작하게 되셨는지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 뭐 부동산 공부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네, 네. 집을 팔면서 계속 청약을 이제 들었어요.
네.
이제 청약을 계속 들고 이제 많이 부었죠. 많이 부었는데,
아, 그러면 그전에는 집이 한번 취득하셨던 이,
예. 집은 이제 남편이 총각 때 청약 통장을 들어놨더라고요.
네.
그래서 결혼을 하고 3년 만에 이제 그 아파트 당첨이 됐죠.
네네. 네. 아, 거기가 어디 상계동 주공 아파트.
상계동이에요. 예, 예. 근데 그때는 이제 남편이 뭐 개포동 넣어도 안 된다 그러고 또 목동 넣어봐도 <laughs> 안 된다 그러고 목동은 별로 또 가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아,
그래서 86년도에 저희가 이제 85년도에 결혼했고 86년도에 이제 상계동 그때 마지막이라 그랬어요.
그때 몇 년? 86년도. 네. 목동은 왜 그 당시에 뭐 안 넣으셨다고
예, 그때는 목동은 남편이 별로 가고 싶어 하지 않더라고요. 거기는.
이미지가?
네, 네.
아, 그쵸, 그쵸.
옛날만 해도 그렇잖아요.
개포동이나 목동이나.
네, 네, 네.
예.
그래가지고 17평짜리를 했었고 이제 입주를 했어요.
아, 네네.
88년도에. 그랬다가 그게 이제 보니까 애들을 크는데 좁잖아요.
17평.
네, 그래서 그거를 예, 그래가지고 그거를 제가 세를 주고 전세를 나가 살았어요.
복도식이었군요. 네.
조금 돈을 모아서 조금 큰 평수로 옮기자 그래갖고.
네. 그때 분양가는 혹시 얼마 정도였어요?
분양가는요 그때 1,800이었어요.
아, 1,800이요?
네.
<laughs> 1억 8천이 아니고.
<laughs> 예, 17평짜리 1,800이고요.
네.
600이 융자였어요.
<laughs> 그러니까 내 돈 1,200이면 들어갔어요. 굉장히 쌌죠.
아, 1800.
<laughs> 네네.
와. 그래도 그 당시 시세 대비 싸다고 느끼셨었나요? 왜냐면 옛날에 뭐 집값이 그 정도 했으니까.
예, 그때는 이제 저한테는 약간 부담됐어요. 저희는 왜냐하면 500 정도 전세를 살고 있었거든요.
음, 음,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1,200만 원이란 돈도 약간의 좀 부담스러운 그런 게 있긴 했죠.
음. 아, 당시 시세에서는 그냥 뭐 시세라고 봐야겠네요.
그렇죠.
네.
네네네.
음,
교통도 여기 정도면 남편 직장도 <laughs> 가깝고 그러니까 그냥 여기 하자. 여기 보니까 뭐 살기도 좋을 것 같고, 그때 제가 한번 그쪽에 갈 일에서 갔는데 막 넓은데 그 야채 이런 거 팔고 막 그러더라고요.
네.
그때 이제 아파트 짓기 전에 1단지부터 거기 아파트가 쭉 들어갔잖아요.
네. 네네네.
거기가 6단지, 7단지 이렇게 할 때 못 넣고 못 넣고 하다가 이제 거기 11단지 그때 거기에 넣었었죠.
네네네. 음. 음.
17평짜리 좀 앞에 있었어요.
네.
마들역하고 아주 가까운 데 있었고, 그걸 이제 세를 주고 2년 있다가 팔았죠.
네네.
그 뒤에 이제 23평형이긴 한데 베란다가 두 개 있는 거, 그거를 사서 거기서 이제 애들 초중고가 다 나왔죠.
네. 네네. 아, 아, 갈아타기 하신 거세요?
예, 예, 예. 그때 당시 지금 물어보면 갈아타긴 거예요. 예, 예, 예.
아, 그러면 그 아까 처음에 분양받으신 거는 대략 뭐 한 어느 정도의 매각이 됐는지 기억나시나요?
아, 처음에 17평짜리는 제가 5,500에 팔았어요.
아, 네.
91년도.
91년도에 파시고 바로 23평을 그러면 그보다는 조금 더 높은 금액으로 사셨겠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때 8,500 줬어요.
아, 네네.
예, 예.
그럼 거기에 10년 이상 거주하신 거, 17년 하신 거.
17년 살았죠. 예, 예.
<laughs> 그러면 2005년 정도 매도를 하신 거세요?
그랬다가 네. 근데 얼마 받았냐면 1억 1,500. 예, 예.
아, 그 시기가 어떤 상황이었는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부동산 어떤 분위기나?
그런 거는 잘 모르겠었고요.
아,
그때는 왜냐 부동산 이런 거는 잘 모를 때고, 또 제가 그 현실에 힘든 거 그것만 생각해서, 뭐 애는 고3이고 그러니까 애들도 학원도 하나도 못 보내고 다 그냥 지네들이 공부했고, 그래서 뭐 부동산 그런 건 생각 없었고, 또 이제 빚이 늘게 되더라고요.
음, 아, 네네. 음, 음, 음,
왜냐하면 남편이 이제 뭐 하다 안 되면 자금을 뭘 대줘야 되고, 하다 못해 또 트럭 산다 그러면 또 <laughs> 상에 돈 줘야 되고 막 이러니까 대출이 이자가 나가야 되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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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파트 기본 융자금 대출도 있지. 너무 힘들어서 그런 다른 거 생각은 못하고 그냥 팔자, 팔고 정리하고 집은 또 사면 되지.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주변에서 많이 뭐 집은 없애면 절대 안 된다 막 이러는데도 그때는 뭐 빌라로 옮겨봐야겠다, 아니면 뭐 경기도로 나가봐야 그런 생각은 전혀 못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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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애가 일단은 졸업을 해야 된다는 그 생각 때문에 학교가 멀어지면 고3, 고2다 보니까 그래서 거기서 어떻게 해결해 보려고 좀 그랬었어요.
힘드니까. 음, 음, 그 당시에 삶의 무게가 너무 이제 힘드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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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떻게 불리고 이런 생각은 아예 못하고, 예, 예.
그쵸.
그래서 지금 가끔 생각하면, 아, 그때 조금만 생각이 있었으면 그거를 거기 그 이쪽으로만 아파트지 상계도 저쪽으로는 빌라 되게 많거든요.
네네.
그럼 거기서 하나를 사가지고 우리가 방 하나를, 집을 하나를 뭐 한 층을 쓰고 세를 주고 이랬으면 또 그 돈으로 살 수 있었을 수도 모르는데 그런 생각을 그때는 못했던 것 같아요.
음. 지금은 웃으면서 그래도 이야기할 수 있는 만큼의 이제 시간이 지났지만 그때 당시에는 너무 이제 쫓기듯이 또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상황이다 보니까 2005년 이후로부터는 이제 집을 취득하시지는 않고요.
예, 예, 예. 네. 네. 네, 네. 없었어요.
아, 지금 2023년인데 그러면 횟수로 보면은 한 17년 됐죠?
17년 무주택자예요.
그 사이에는 혹시 뭐 매수에 대한 뭐 고민은 없으셨나요?
고민이 있어도 그때 당시에 집 팔고 정리를 했어도 빚이 좀 남아 있었고 또 아이를 큰애를 이제 유학을 보내다 보니까 또 거기에 대한 돈 들어가는 것도 있고 그래서 그리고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음. 아, 네네. 아, 그쵸. 음, 음.
저는 뭐 집 없어도 애는 공부가 때가 있는데 원할 때 보내야지 시켜야지 이런 마음에 마음을 비웠죠.
음, 음. 그쵸. 음.
집은 뭐 또 마련하면 되지, 돈을 열심히 벌면 되지 막 이랬는데 계속 안 되더라고요.
어, 네. 저도 이제 딸이 있다 보니까 자녀가 뭘 배우고 그거를 저한테 알려주고 그런 모습만 봐도 배가 부르고 막 그러다 보니까 어떤 마음인지 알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러면 이제 작년부터 2022년부터 공부하신 건데 갑자기 이제 생각이 좀 바뀌신 계기가 있으신가요?
네. 이제 스트레스 쌓이고 막 힘든 과정에 제가 이제 가게 하는 거 다 정리하고 저도 이제 직장을 들어가서 하다못해 뭐 큰 마켓에 가서 일을 하든지 그러려고 다 정리하고 그 전에 이제 막 홈페이지 제작하는 거 이런 것도 배우고 이제 쇼핑몰, 온라인 쇼핑몰 이런 거 해봐야지 이런 거 하면서 했는데 제가 안 좋은 병에 걸렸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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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가지고 건강진단에서 이제 암을 발견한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그때 다 내려놨죠. <laughs> 이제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건강 챙기고 일단은 내가 살아야 남편, 자식 다 챙기니까.
음, 아, 네네네. 그쵸. 그렇죠.
그래서 이제 다 내려놓고 그 신림동에 그 공공임대주택 공고가 났더라고요.
네네. 네. 네네네.
근데 임대주택은 사실 평수가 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국민임대나 뭐 이런 건 평수가 크게 나오지만 공공임대로 더군다나 저는 그때 아직 앞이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뭐 5년 후에 뭐 내 집으로 하는 전환되는 분양 전환되는 이런 것도 생각을 못 하고 그냥 조금 길게 조금 살 수 있는 거 그렇게 하다 보니까 50년 공공임대를 들어가게 됐어요.
네네. 네. 음, 음, 네. 네네네.
근데 이제 그때는 또 지금 같지 않아서요. 가서 줄을 서야 돼요.
아,
그래가지고 제가 등촌동에도 등촌동이 인기가 좋아요. 거긴 좀 20평대가 있어요.
네네네. 네네네.
근데 넣기만 하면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는 저보다 항상 한 많이 분 사람들, 뭐 10회, 20회 이상 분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되고, 모집 인원도 가구도 막 4가구, 뭐 3가구 이렇게 모집하고, 모집 그 연도도 뭐 4년, 5년 이렇게 텀이 길어요.
음, 음, 음. 적고. 음,
그러니까 그거 한번 넣으려면 힘들잖아요.
네. 힘들죠.
근데 거기 신림에는 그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넣었더니 당첨이 됐어요.
음,
예비 당첨이 번호가 앞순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생각보다 빨리 6개월 만에 <laughs> 연락이 왔어요.
아, 그래서 입주하신 거는 그럼 언제세요?
입주를 했어요. 13년도, 2013년도 10월 달에요.
13년도.
예.
아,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막 수술하고 한 2년 차 됐을 때라 이제 공기도 좋고 뭐 이렇게 찾아보고 하느라고 여기로 왔어요.
아, 아, 아,
지금은 이제 그 신림 재개발하는 2구역 바로 위에요. 그때부터는 저가 또 건강해져야 돼서 계속 한 일주일에 2번 내지 3번을 산에를 다녔어요.
음,
좋은 공기 마시려고.
아, 네네.
그래서 이제 건강 회복을 했죠.
아, 지금은 아,
지금은 괜찮아요. 딱 5년 걸리더라고요, 회복하는데.
완치를 하신 거네요?
네, 완치는 근데 저는 크게 한 게 없어요.
아,
수술하고 항암 딱 4번 하고 끝났거든요.
음, 아,
병원에서 괜찮다고 오지 말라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아,
지금 이제 벌써 한 12년 됐죠.
아. 어쨌든 많이 회복하셔가지고 다행이고, 또 무리하지 않으셔야겠네요.
네. 네, 네, 네.
네. 그럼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과정을 거쳐서 한 시간이 한 10년 정도 지난 시점에 좀 내 집 마련에 대한 어떤 좀 더 본격적인 공부를 시작하신 거네요.
계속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생각은 하고 있었고.
분양은 이제 넣어봐야지 하는데 그때만 해도 아무것도 몰라갖고 돈이 다 있어야지 <laughs> 분양을 넣는데, 물론 한편으로는 그런 것도 있었어요.
아, 아,
이게 저희가 평수는 적지만 50년 공공임대잖아요.
네네네네네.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계속 사시는 것
둘만 살면 되니까 큰 그게 없기 때문에 그게 집에 대해서 크게 생각을 안 했었어요.
되니까, 음, 음, 네,
<laughs> 그러다가 4월 달에 이제 작은 둘째가 이제 큰애 출산을 했는데 걔 집에 이제 조리해주러 왔다 갔다 했는데 갑자기 무릎이 탁 꺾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무슨 일이지?
음, 음, 아,
넘어진 적도 없는데 연골이 찢어진 거예요. 어느 정도만 걸으면 못 걷겠더라고요.
음, 음,
계속 이제 나가던 사람이 못 나가니까 갑갑하고 심심하니까 <laughs> 유튜버를 계속 봤어요.
네. 아, 네네.
그러다가 이런 것도 있네? 이러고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분양 받으려면 계약금만 있으면 되는구나.
네.
이런 것도 알게 됐고, 그래서 이제 책을 막 사고 유튜브 보고 그래가지고 공부를 하게 됐죠.
음, 음,
책을 행크 오기 전에 한 25권 정도 본 것 같아요.
음,
그러다가 이제 행크 하면서 처음에는 막 이제 조별했는데 과제 내주지 뭐 아우, 못하겠는 거예요. 거의 컴퓨터도 한 20여 년 안 다뤄봤지 막 이러니까.
네.
근데 이제 좋은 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그래서 잘 모르면 이거 어떻게 해요?
도와주시고.
그럼 또 알려주시고 <laughs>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됐죠.
약간 이제 아프시면서 그 시간에 이제 유튜브를 보다가 <laughs> 부동산에 대한 흥미와 관심이 생기면서 이제 성과도 내시고 인터뷰도 하게 되신 과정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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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최근에 좋은 소식, 청약 당첨이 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이야기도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원래는 이제 청약을 책도 사서 보고 이제 혼자 스스로 넣어보려고 그랬었어요.
네. 네, 네.
그냥 나 혼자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수업을 듣는 게 낫겠다 싶더라고요.
아, 네.
사실 제가 이제 서울도 오래 살았고 서울 지리도 좀 어느 정도는 이제 많이 알고 그러니까 이제 서울에 하고 싶었어요.
그쵸. 네, 네.
청약도. 근데 남편 직장도 그렇고 시드도 아무래도 그렇고 저희가 이제 나이대가 있다 보니까 괜히 무리하게 했다가 못하면 오히려 마이너스일 것 같은 거예요.
네, 네. 무리하지 않은. 그쵸. 그쵸. 네.
그래서 근데 이제 동탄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제 동탄이 또 한동안 또 아파트 시세도 또 막 내려가고 막 관심도 없고 미분양 나고 막 이랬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여기 어떨까 막 이랬는데 수업을 듣고 바로 갔죠. 딴 거 공부할 때는 거의 임장은 안 갔는데 이제 이거 구독하면서 모아를 이제 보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보이는 것도 보이고 비교도 좀 되더라고요.
아, 눈에 좀 들어오는 것도 좀 보이고.
어떤데, 예, 어떤 거, 이거는 같은 가격도 비싼데 조금 좁아 보이고 또 그런 거 있고 여기는 좀 이렇게 넓게 나왔더라고요.
네. 아, 평면이.
예, 평면이. 예, 예.
네.
그래서 여기를 넣게 됐죠.
당첨되신 곳 단지가 혹시 어떤?
동탄 신도시 금강 펜테리움 6차 센트럴파크요.
네. <laughs> 이름이 기네요.
<laughs> 이름이 길어요. 예.
<laughs> 당첨 전략은 어떻게?
이제 여기는 84하고 100하고 이제 두 타입인데 경쟁률이 덜한데 너라 또 못나니 그런 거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84를 이제 그 특공들 들어온 걸 봤어요. 근데 경쟁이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안 높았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냥 조금 84로 갈까? 100짜리 조금 큰 것도 같은데 우리 둘만 살기는 막 그랬는데 또 일반으로 하다 보면 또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안 되겠다. 그냥 조금 그냥 못난이로 가보자.
아,
그래갖고 넣었죠. 그랬더니 제일 경쟁도 낮고 그래갖고 됐죠.
당첨된 타입은 어떻게 되세요?
100B로 넣었어요. 제일 못난이.
아, 100개.
원래 그리고 이렇게 선호 조사에 호갱노노 보니까 100A 타입이 1순위더라고요. 그 네 타입 중에 최고로 다 그걸 선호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모델 하우스 가서도 보니까 그거 해놨고.
아. 방금 저도 놀란 게 당연히 이제 공부하신 걸 적용하신 건데 뭐 특공 경쟁률이나 아니면 호갱노노에 <laughs> 선호되는 그런 거나 이런 걸 잘 접목하셨다는 게 되게 대단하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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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집은 이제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가요?
실거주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왜냐하면 지금 사는 데를 나와야 되잖아요. 분양받으면 이제 등기를 치는 순간 <laughs> 비워줘야 되기 때문에 전세 세팅은 아무래도 이제 가격 때문에 조금 힘들 것 같고, 뭐 월세를 놓는다 해도 또 제가 살 집을 또 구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일단은 들어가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네. 네.
언제 입주죠?
26년 2월요. 예, 예.
26년이니까 그때까지는 좀 시간이 있으니까, 네, 좀 두고 보면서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당첨되신 이후에 혹시 뭐 어떤 기분이셨는지 가족분들의 반응이나.
사실 딸들도 우리 엄마가 왜 이렇게 이상한 짓을 하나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laughs> 아,
왜냐하면 저희 경제 사정을 알잖아요.
음,
그리고 저도 사실 제가 공부하는 거를 막 알리고 하진 않아요.
음, 네네네.
왜냐하면 남편이 많이 반대를 했어요.
아,
편하게 살고 싶은데 또 막 어디 새로 바꿔서 막 이렇게 하는 거가 싫은 것 같아요. 제가 처음부터 말을 잘못했어요. 제가 청약 통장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청약을 공부해볼라 그런다 이렇게 말을 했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나 이제 경매 좀 공부하려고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작년에.
네. 실거주 하시면 이제 약간의 융자를 받아서 그렇게 이제 입주를 하실 계획이시겠네요.
네. 네, 네, 네.
좋습니다. 제가 이제 임장 프로그램을 운영하는데 임장을 다니는 게 생각보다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꾸준히 임장도 하시고 후기도 잘 남기시고 하는데 임장을 많이 다니신 이유가 있으신지 힘들진 않으신지 또 궁금하고.
네. 네. 아, 이제 힘들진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거의 다리 때문에 한 2년 가까이 쉬었는데도 과거에 많이 걸어서 그런지 힘들진 않더라고요.
아, 음, 아,
아무래도 지역을 많이 알고 제가 소풍도 해보고 임장도 해보면 임장을 했을 때 훨씬 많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네, 네, 네,
예, 세 얻는 거랑 집 사는 건 틀리잖아요. 세 얻는 거는 잠시 머물다 가니까 크게 뭐 생각 안 하고 불편함 없으면 살지 이런 마음이니까.
네, 맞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좀 지역을 많이 알고 싶은 그런 것도 있었고요.
음, 재미도 있으신가요?
네, 재밌어요. 그리고 공부하는데 너무 재밌어요.
아, 진짜요?
부동산 공부하는 거. 예, 예.
아, 아, 재밌고, 공부도 되고, 목표도 있고, 아,
책 보는 것도 재밌고. 네, 네. 예, 예. 예. 근데 이제 공부는 또 돌아서면 잊어버릴 수도 <laughs> 그런 것도 있고.
아,
신기하더라고요. 공부가 왜 이렇게 재밌는지.
아,
노후도 또 애들한테 짐도 되기 싫고.
음,
저희 이제 연금이 좀 나와요.
음,
그렇지만 이제 그걸로 부족하니까 뭐 직장을 못 다닌다거나 또 아프고 그럴 때 그러면 애들한테 손 벌릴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러지 않으려고.
가족분들을 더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더 공부하는 것도 있네요.
네, 네.
네.
이 영상을 뭐 가족분들이 보실지 그렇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보시게 된다면 엄마가 이렇게 열심히 <laughs> 가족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다, 이 마음만큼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저 역시 드네요. 뭐 앞으로의 목표나 계획은 혹시 어떻게 되나요?
앞으로는 스토어 잘 되는 거, 그리고 조금 되면 이제 하나 더 분양을 받고 싶어요.
네. 네. 음,
그래서 그걸로 이제 전매를 해서 예, 조금 입주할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아, 잔금에 보탤 수 있게.
네, 네, 네.
네. 꿈터님은 충분히 좀 원하시는 결과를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뭐 다양한 연령대가 있고 또 이제 하실 텐데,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공부는 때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할 때는 물론 이제 나이 생각 안 하고 사실 <laughs> 시작은 했어요. 왜냐하면 지금 뭐 100세 시대고 내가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만 있다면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은 제 나이 때 되면은 다 그냥 하고 있던 것도 다 놓고 안 하고 그러는데 그냥 언제든 시작하고 또 본인들이 그러니까 안 해본 거라 선뜻 나서질 못하는 것 같아요.
네네. 배움에는 늦음이라는 건 없다.
예.
네. <laughs> 지금이라도 <laughs> 시작해라.
네.
네. 그런 말씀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인터뷰 해주신 꿈터님 이야기 어떻게 많이 도움 되셨나요? 아마 여러분들이 좀 힘들고 지치실 때 영상을 보신다면 아마 큰 좀 위안과 또 힘을 얻으실 거라고 저 역시 오늘 인터뷰하면서 많이 힘을 얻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